먼저 퇴근해. 왜, 너도 칠라고?
아니요, 그냥 싱숭생숭해가지고 구경이나 하다 갈라고요.
야 임마, 일 끝나면 공부해서 대학이라도 가야지. 젊은 놈이. 아까 받은 40.
에이, 춘재 형, 대학 졸업해서 돈 벌던 시대는 갔어요.
돈도 없는 놈이 뒷전에서.
나 돈 많어.
아싸, 팔땡. 아, 그러면 안 든가?
껴도 돼요?
고니 너 섰다 할 줄 아냐?
아따, 밑도 못 닦으면서 똥 싸러 갔을까 봐. 형, 일단 100만 원만 줘봐.
100만 원? 어, 언제 갚을래?
따서 갚지 뭐.
화투. 말이 참 예뻐요. 꽃을 가지고 하는 싸움. 근데 화투판에서 사람 바보 만드는 게 뭔지 아세요? 바로 희망. 그 안에 인생이 있죠.
고니야, 복수하고 싶으면 내일 또 덤비든가.
일장춘몽.
해장국이라도 하나 사 먹고 들어가라. 돈 잃으면은 속쓰리잖아요.
3년 동안 모은 돈을 다 잃었을 때 고니는 문득 혼자라는 생각이 들었대요. 하지만 어쩌겠어요. 모두가 다 겪는 일인데.
젊은 놈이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. 때려쳐.
때려쳐 이 새끼야.
아, 그거 얼마나 번다고. 아, 오늘 쉰다니까.
그럼 누나 오는 거 마중이나 나가든가.
오늘 누나 와?
아 근데 현정이 위자료 얼마나 되려나?
시끄러. 그 돈은 아무도 손 못 대.
어이! 아가씨! 고속버스 타고 왔어?
잘 있었어?
응.
고니야, 이것 좀.
응.
너는 어디 가지 말고 집 좀 봐라. 집안에 돈 있으니까. 금방 아버지 산소 좀 갔다 올래니까.
고니야, 이따 갔다 와서 아까 하던 얘기 마저 하자. 어?
얘기는 무슨. 아유 다 끝났어. 그게 걱정하지 마 이제.
안 돼, 이러면 안 돼. 미친놈아. 너 또라이야, 이러지 마. 안 돼. 안 돼.
야, 고니, 너 다 꼬랐냐?
아, 좀 시끄러. 아씨, 끝발이 안 오른다, 끝발이. 돈이 적어서 그런가? 몇 시야 지금? 저 일단 치고 계세요. 나 집에 좀 갔다 올게요. 아저씨 오토바이 있죠?
그때 고니는 결심했대요. 이 돈을 잃으면 스스로 목숨을 끊겠다고.
고니야!
이따가 팔땡이 떨어지면 판 좀 키워주라.
아, 뭔 소리야. 팔이 떨어지지.
무조건 판만 키워. 네 본전은 내가 돌려줄게.
아, 되돌아갑니다.
아, 이거 염병하고 자빠졌네. 국속고 가랑이 돼버렸다 말이야.
참, 개피가 돌아네.
아, 남 사장님 자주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뒤지면 어떡합니까?
10 한 장이 빠졌으니까 장땡은 없다. 오.
200부터 시작합시다.
검은 거? 검은 거면 1하고 8인데 8은 내가 갖고 있고 그럼 춘재형은 1인가?
200 봤어? 200 받고 200 더 올려.
400에 400.
오케이, 춘재형은 1땡이고 400 받고 600 더 합의 1000.
야, <laughs> 야, 너 단판에 끝낼 거야?
남이사.
이야,
싹 다.
어휴, 이런 판에 안 키면 병신이지. 자,
진섭이 형은 9땡인가? 아, 어차피 난 판만 키워주면 된다 이거지? 오케이 오케이.
발땡이 그죠? 좋습니다. 나도 다.
까봐, 까봐, 까봐.
어?
내가 미쳤지? 이거 갖고 먹을 수 있겠어? 어땡?
오케이, 5땡 돼지시고.
5땡? 난 7땡인데?
오케이, 7땡도 돼지시고. 잠깐 잠깐. 나 8땡 나왔어요. 어?
고니야, 니는 왜 그래 재수가 없냐? 자, 구땡.
이야, 죽인다.
아니 아까 막 검은 거 검은 거 그랬잖아.
아, 멍청한 새끼가. 야, 잘 봐. 이 귀중에 시커먼 거 있잖아. 응?
석장만 보기로 해놓고 왜?
두 장을 오해야, 오해. 난 틀림없이 석 장만 있긴 했어.
이 자식이 누굴 호구로 알아?
그만해.
물어낼 거야, 물어낼 거야, 새끼야!
그만하라고.
언제 물어낼 거냐고, 새끼야! 그것을 얘기 안 하고, 새끼야! 물어낼게.
누나.
내가 실수한 거면 박무석이도 알았을 텐데 돈을 걸었잖아.
돈은 춘재 형이 탔잖아.
춘재도 한 팬가. 나랑 안지 10년이나 됐는데.
그럼 사장님. 사장님! 사장님 나한테 잘못한 거 있지? 춘재 형은 엊그저께 서울로 날랐다더만. 내 돈 어딨어?
합정성 박무석이가 다 가져갔어. 그리고 나는 이거 장수만 빌려주고.
그럼 박무석이는 어딨어?
인천.